짠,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어, 그가, 그가. 자, 다들 이 삼월의 봄을 느끼고 계십니다. 음. 통영은 진짜, 어, 약간 봄 같은 느낌이 살짝 나거든요. 근데 다른 데는 모르겠지만 통영은 그렇습니다. 어, 이제 차차 삼월이니까 이제 봄이 오지 않겠습니까? 음. 그러나 드디어 <laughs> 정신을 차리고, 어, 그림 한번 그려보겠다고, 어, 느림의 미학을 한번 <laughs> 어, 다, 어, 촬영을, 어, 하고 싶어서, 어, 시작했습니다. 음. 제가 이 느림의 미학 언제 마지막에 촬영했는지 대충 기억해 보니까 작년에 한 거예요. 작년 십이월쯤 하, 하고 계속 안 하다가 <laughs> 별 이유는 없었습니다. 어, 그냥 하기 싫어서, 어, 저희 이유는 없습니다. 하기 싫어서 그냥 계속 좀 쉬다가, 어, 이제, 어, 이제 봄도 오고, 하, 그러니까 한번, 어, 그림 좀 그려봐야겠다. 이런, 어, 감개무량한 마음이 들어서 <laughs> 지금 제 자신에게 좀, 어, 어, 대견함을 느끼면서, 어, 드디어 그림을 그리구나. 음, 그림 좀 그려. 그런 마음에 느림의 미학을 좀 촬영하고, 촬영하려고, 어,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아, 느림의 미학을 좀 하긴 해야겠습니다. 왜냐, 느림의 미학을 하니까 이 책상 정리를 하면 <laughs> 느림의 미학 촬영 안 할 때는 여기 막 완전 진짜 이렇게 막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있었는데, 촬영을 하니까 그래도 제가 조금이라도 정리를 하니까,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종종 해야겠습니다. 음. 아, 근데 사실, 어, 오랜만에, 오랜만은 아니죠. 이제 삼 개월 만에 느림의 미학을 다시 이제 하는데, 아, 안 했던 건 아닙니다. 그냥 그림 그리기 싫어서 촬영을 안 한 겁니다. 어, 촬영하면 그림 그려야 되니까 그림 그리기 싫은데 촬영, 그러니까 촬영을 아예 안 한 거죠. 음. 오랜만에 뭐 다시 그림을 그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오해하지 마세요. 이 정도면 엄청 빨리 다시 그림을 그리려고 마음을 모은 거예요. <laughs> 보통 제가 그림 이제 그렸다가 멈췄을 때 잘 안 될 때 멈추, 멈출 때가 있거든요. 어. 그때 멈추면은 어, 짧게는 육 개월, 뭐 일 년, 뭐 그렇게도 안 그릴 때가 있는데, 어, 이번에는 좀 빨리, 어, 돌아왔습니다. 어, 유튜브 취미 활동하니까 좋은 것도 있네. 이렇게 어, 어떻게든, 어, 이 취미 활동을 이어가기 위해서, 음, 다시, 어, 작품 활동 좀 하려고, 어, 하는 의지가 조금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벌써 삼월이지 않습니까? 어, 다들, 어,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의 계획을 잘 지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음, 음, 새해의 그 목표와 다짐을 생각해 보면 좋지 않겠습니까? 어, 저도 이십사 년도에 목표를 안 세운 것 같습니다. 원래는. <laughs> 원래 근데 무계획입니다. 와, 원래는 원래 제가 계획을 잘 안 세우는데 작년에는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유튜브 하면서 이제 느림이 세웠는데 원래는 안 세웠거든요. 무계획으로 했는데, 음, 계획은 없는데 그래도 목표는 생겼습니다. 어, 원래 늘 하는 목표인데 원래는 이 그림을 한번 완성 지어 보자. 어, 올해가 다 가기 전에. 그리고 저 여기 그러나 말고, 어, 집에 있는 작업실에서 그리는 그 누워있는 여자 사 호, 요거는 일, 이, 삼 호, 집에 있는 건 사 호거든요. 어, 사 호 그림도 완성시켜보자. 어, 그럼 일 년에 두 개의 작품을 완성할 수 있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림 그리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시작이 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저는 벌써 반 그려놨으니까 원래 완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오늘도 간단하게 일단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뭘 그릴 거냐? 어, 다 생각해놨지. 어. <laughs> 생각해놨는데 사실은, 어, 일단 촬영을 시작했는데 제가 뭘 그려야 할지는 지금 좀 당황했습니다. 어, 뭘 그려야 할지는 생각 안 해놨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촬영 시작했으니까, 어, 그림을 좀 그리겠습니다. 아, 조금이라도 그리겠습니다. 아주 조금. 어, 뭐, 별거 없습니다. 어. 제가 이거, 이거, 어, 주특기지 않습니까? 그림 그리기 싫은데 촬영 느림의 미학을 시작했다. 어. 그림을 하는 거 딱, 어, 촥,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 어, 파트, 파트, 이 부분의 제목을 느림의 미학으로 지었는데 잘 지은 것 같습니다. 어. 느림이 진짜 미학으로 쭉, <laughs> 쭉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아, 오랜만에, 어, 이거 냄새 맡으니까 더 산타네. 어이, 적응이 안 된다. 맡을 때마다. 아, 그래서 제가 그림 그리기 힘들어하나. 자, 어쨌든 오늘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laughs> 자, 머리카락. 어. 자, 머리카락 좋죠. 어, 머리카락. 지금 막 보이죠, 지금. 대충 하시, 하는 거 보이죠. 어. 제가 그림 그리고, 그림 그리기에 잘 안 되고 힘들어 할 때 하는 게 요 머리카락 그림 그림입니다. 어, 얘는 막 해도 돼. 어, 아니야. 다시 또 그릴 거니까. 자, 됐습니다. 음. 그림 그렸습니다. 어. 말 십 분 하고, 음. 그림은 한 삼십 초 그린 것 같습니다. 아, 나 타이머를 안 켰네. 어, 타이머 좀 켜고 오겠습니다. 켜야 됩니다. 너무 오래 촬영하면 안 되거든요. 어.
그리고 일단 이거 보고, 자, 제가 몇 분 촬영했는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어, 육 분 촬영했다. 어, 육 분 촬영했으니까, 어, 한 오 분 정도라고 생각하고 십 분, 십오 분만 더, 어, 촬영하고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머리카락을 좀 그리겠습니다. 그래도 그죠, 제가 올해 처음으로 하는 느림의 미학 촬영인데 그림 안 그리고 그죠, 딴짓 하면은 되겠습니까? 어, 그죠. 좀 제가 열심히 좀 하는 모습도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름 열심히 한다. 사람들이 저보고 맨날 가만히 앉아서 놀, 놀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할 때는 열심히 합니다. <laughs> 뭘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 하여튼 뭐 열심히 합니다. 뭐 하는 거 없는데 그런 거 있잖아. 왜 저 같은 사람 뭐 하는 거 없이 이제 바쁜 사람 있잖아요. 어, 게임 한다고 바쁘나. 어. <laughs> 아, 근데 여튼, 어, 제가 그림 요만큼 그렸으니까 그만, 오늘 요만큼만 해도 안 되겠습니까? 이제 제가, 아, 얘 아직도 막혀 있어요, 사실은. 어, 여기서 더 어떤 걸 더 추가해야 될지 몰라서 고민하고 있는데, 좀 이제 원래 이제 요즘에 미학을 시작했으니까 한번 좀 더 고민을, 이제 신중하게 고민해서 그림을, 아, 이제 제대로 그려서 원래 진짜 마무리 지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너무 이렇게 늘어뜨려도 안 좋거든요. 어, 그려야 할 때 이게 다 시기가 있는데, 시기를 막 늦추고 계속 넘기면은 하기 싫어지거든요. 어, 그러면 얘가 이 자, 그림을 그리다가 중간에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얘를 이제, 어, 방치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하다가. 어, 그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시, 시, 근데 지금 실제로도 그림 그려다가, 아, 이거 좀 막혀서 그냥 걸어 그리다가 만 그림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실제로. <laughs> 어떻게든 이제 계속 그걸 이어가줘야 되는데, 과정이 있는데 한 번에 막히면은 잘 이어지지 않더라고요. 어. 사람이 좀, 어, 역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하는 짓이 갑자기 달라지겠습니까? 어, 그렇지 않습니다. 주변에 그 사람은 잘 달, 변하지 않으니까, 어, 그 사람들 그대로 내버려 두십시오. <laughs> 저처럼 <laughs> 이렇게 됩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어, 느림의 미학을 이제 제가 뭐, 살, 솔직히 뭘 그리려고 하려고 시작한 건 아니고, 이제 하면은 그래도 또 이어가지 않겠습니까? 일단 시작을 하자. 어, 좀 쉬었지만 다시 또, 어, 한 걸음 더 전진하기 위해서, 어, 그런 그 목표, 어, 다짐을 위해서 제가 제 스스로에게 다짐하기 위해서 이 느림의 미학을 자, 어, 촬영하고 싶었나 봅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다음번에는 제가 좀, 아, 좀 생각도 하고 구상도 좀 해서, 아, 요렇게 요렇게 해야겠다는 걸 구체적으로 머릿속으로 팍 잡아놓고, 어, 그림을 조금씩 진행해야겠습니다. 어, 올해 목표, 이 그림 누워있는 여자 삼 호 사 호를 올해에 완성하자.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어, 올 삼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어, 어, 십이, 아직, 어, 뭐야, 어, 십 개월 정도가 있으니까, 구 개월, 십 개월 정도 있으니까 충분하지 않겠나. 어. 못 그리면 진짜, 와, 이거는 심각한 건데, 어, 장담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어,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저를 뒤돌아봤을 때, 어, 장담하면 안 됩니다. 왜냐, 못 그릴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예, 막 제가 그리고 싶다고 막 그리는, 그런 게 아니라서, 음. 아, 오랜만에 또, 근데 느림의 미학을 촬영하니까, 아, 기분은 좋습니다. 어, 오늘 막 날씨도 화창하고 봄 날씨고, 약간 막 새롭게 막 시작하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좋네요. 음. 근데 한번 사, 촬영을 제가 어, 원래 시작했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우리 구독자님도 원래 새로운 걸 한번 이십사 년도에 일월에 뭐 새로운 걸 계획하고, 어, 목표를 잡았는데 한번 도, 돌아보고, 그죠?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겠습니까? 어. 저도 이제 그런 시간을 갖고 싶어서, 어, 이 느림의 미학을 한번 촬영하고 싶은, 굳이 그림을 많이 그리지 않더라도, 어, 한번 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싶은 거죠. 어, 잠깐이라도. 어, 오늘 날씨도 좋고, 제가 오늘 날씨가 좋아서 어제는 비가 왔거든요. 어. 아침에 딱 일어나서, 아, 그래, 저 내가 좋아하는, 어, 제가 좋아하는 커피숍에 가서, 음, 강구항과 이제 동피랑을 바라보는 그 곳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뭐 간단한 먹을 걸 먹으면 좋겠다 하고 다 아침에 가서 딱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이제, 어, 샌드위치를 먹는데, 어, 엄청 기분 좋은 거예요. 하, 역시 봄이다. 어, 좋구나. 이제 진짜 겨울이 물러가는 기운이 딱 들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 마음에 약간, 음, 풋풋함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좋습니다. 다들, 어, 이제 삼월이면 거의 뭐 봄이 오지 않겠습니까? 어, 이 삼월에, 어, 다시 한번 더 이천이십사 년도의 그런 다짐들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할 거 다 했습니다. 어, 머리카락 좀 그렸죠. 어. <laughs> 아, 그러면 됐습니다. 아, 더 이상 제가 할 게 없어. 어, 할 거 없네. 자, 눈이나 한번 뿌려볼까. 통영에 눈이 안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눈, 눈 구경을 못 했거든요. 눈 안 뿌려주고. 어, 좋네. 와, 삼월에 눈이 왔습니다. 아우, 이 뭐야 이거. <laughs> 눈 한번 뿌려주고, 눈 구경을 못해서 좀 서운한 게 있습니다. 통영에 있으면. 그래, 소 위, 위에는 그래도 겨울에 눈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막상 생각해 보면은 꼭 굳이 뭐 눈 구경을 해야 하나 싶기도 합니다. 어, <laughs> 그냥 <laughs> 예전에 많이 봤으니까, 어, 괜찮은 것 같고. 아, 또 뭐 좀 할까? 뭐 할 게 없네. 음, 그림 안 그리니까 할 게 없다. 음, 그죠? 어, 그림을 좀 그려야 되는데, 아, 이, 이 그림이 지금, 아, 처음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진행할 때는 진짜 좋았는데, 그 이후로 얘가 지금 갈 길을 잃었습니다. 뭐, 정처 없이 그냥 이렇게, 어, 너무 정처 없이 이렇게 해놨나? <laughs> 아닙니다. 다 제가 생각한 대로 했는데, 아, 이 색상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가. 그래서 얘를 다 새로 고치고 싶은데 너무 감당이 안 돼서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색상을 바꿀까 말까, 바꿀까 말까. 그런 고민을 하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녹색으로, 녹색이랑 파란색으로 좀 바꿀까? 어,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민이 되는 거죠. 어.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어. 보고 뭐 좋거든요, 사실은. 아직 저기 이제 눈, 코, 입을 아직 이제 안 했으니까 괜찮고, 지금 짙은 파란색 이것도 괜찮고, 여기 있는 점 이런 것도 괜찮은데 좀 더 밝은 파랑과 짙은 파랑이 같이 섞여 있으면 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지금 밑작업을 너무 많이 했어. 그래서 고민되는 겁니다. 여기라도 좀 하고 싶고, 음, 이 몸의 전체적인 녹색의 색상을 조금 변화를 주고 싶어. 너무 진하, 진하나 밝나? 아, 애매합니다. 어, 애매해. 하, 고민된다, 고민돼. 어, 요, 요, 요 부분도 괜찮긴 한데, 지금 요 녹색이랑 이 녹색이 구분이 돼서 좋은데, 너무 많이 색상이 구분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일관성이 여기서 확 끊어지는 그런 느낌도 좀 들거든요. 음. 요 위에 녹색이 좋은데, 그래서 지금 고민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더, 여기서 뭐 밝게, 그 녹색의 색상 조절해서 밝고 조금씩 진하게 할 것인지 또 고민되고, 어. 하, 나름 생각합니다. 어, 제가 뭐 맨날 생각 없이, 어, 사는 걸 제 인생의 목표로 생각하지만, 어, 나름 생각하면서 삽니다. 어. 갑자기 막 이거 하니까 또 생각이 떠오르네. 어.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어.
음, 음, 음. 자, 괜찮습니다. 어, 고민은 제가 혼자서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어, 느림의 미학을 할 때는 제가 좀 구체적인 걸 딱 잡아놓고 어, 그림을 진짜 확실하게 차근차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또 쓸데없이 이렇게 눈 뿌리고 머리카락 <laughs> 머리카락 그리면서 어, 어, 이 느림의 미학을 보내지 않고 어, 확실하게 어, 느림의 미학을 좀 더 어, 제가 추구하는 대로 딱 진행할 수 있도록 음, 준비를 좀 해서 오겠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촬영 안 하려고 했었는데 네, 기어이 조금이라도 촬영한 이유는 어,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이 작품을 그리는 것을 다짐하기 위해서 어, 조금이라도 더 이어가자, 어, 그런 다짐을 가지고 싶어서 어, 촬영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또 제가 또 마음속에서 어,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어, 작년에 또 한때 또 많이 찍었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음. 원래는 느림의 미학을 일주일에 제가 두 번 하니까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두 번씩 하니까 어, 힘들어해. 어, 그러니까 아, 그림 그리는 게 사실 생각보다 힘든 작업입니다. 그래서 제가 잘 안 하는 것도 있거든요. 어, 쉬어야 되거든요, 저도. 어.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어, 그림 그리는 날을, 요일을 딱 정해놓고 그날에는 진짜 딴, 딴 거 하지 말고 이렇게 종이, 종이 그리지는 못하겠지만 어, 쉬었다가 그리고 다 쉬었다 그렸다 하는 걸 꼭, 꼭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요일 날이나 화요일은 제가 어, 쓰레기 주우러 가는 날이고, 음, 그래서 안 되고, 어, 한 가지를 했기 때문에 하루에 한 가지만 하거든요. 어, 수요일날 좀 쉬고, 그리고 목요일이 괜찮아요. 어, 금, 토, 일, 월은 좀 빡셉니다. 어, 금요일도 좀 그렇고, 토요일, 일요일은 주말이라서 그렇고, 월요일도 제가 좀 쉬어줘야 돼요. 어, 주말에 사람들을 많이 부대껴서 에너지를 많이 뺏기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목요일 한번 음, 제 스스로에게 한번 약속을 해서 어, 수요일 저녁에는 집에 있는 작업실에서 하고, 목요일에는, 목요일 낮에는 집에서 어, 여기 그러나 에서 그림을 그리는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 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괜찮죠? 어. 자, 그러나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다짐을 지금에서야 세우지만, 음, 괜찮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있지 않습니까? 어, 다들 올해 이, 한번 앞으로 다가올 시간이 많으니까 그동안 뭘 하면 좋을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저도 그런 시간을 갖고 싶어서 이렇게라도, 어, 느림의 미학을, 어, 이제 촬영, 어, 하, 하고 싶었나 봅니다. 어, 하고 싶었나 봅니다. <laughs> 그림은 그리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데 느림의 미학을, 어, 찍어서, 어, 스스로에게, 어, 독려, 어, 음, 어, 독려해주고 싶어서, 어, 그랬나 봅니다. 이제 열심히 한번, 어, 열심히 빼고, 어, 열심히, 열심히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열심히 하는 거 싫어하니까 대충, 어, 대충 하겠습니다. 대충 한번 하도록, 어, 해보죠. 어, 괜찮죠? 어, 괜찮습니다. 아, 제가 괜찮으니까 다 괜찮다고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자, 어, 그래도, 어, 느림의 미학이니까 그림을 좀, 어, 조금이라도 더 그려보겠습니다. 이거 아무 의미 없는 그림 그리기이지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 티가 납니다. 어, 요렇게 한 줄 한 줄 그어놓고 놓은 게 나중에는 딱 티가 납니다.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음, 사람들이 보면 알거든요. 이, 와, 여기에다가 이렇게 붓질을 이렇게 많이 했나 안 했나를 보면 사람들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작업에서 그게 드러나기 때문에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지금 하는 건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 어, 그냥 느림의 미학을 원래 다시 한번 더 시작을 알리기 위해서 그냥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야, 야, 제발 그림 좀 그려. <laughs> 이 한마디를 남기고, 어. 느림의 미학 오늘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좀 약간 처음에는 느림의 미학, 미학을 원래 새로 촬영을 해서 첫 촬영을 해서 신났는데 지금 다 마무리하려고 하니까 되게 엄청 서, 어, 뭐라 해야 되지, 뭐 약간 실망스러워. <laughs> 제 자신에게 실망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야, 너 이때 동안 지금, 와, 이제 와서 이걸 찍-, 찍었냐라는, 어, 그런, 아, 실망스러움이, 하, 느껴집니다. 어. 구독자님들은 이런 시간, 시간을 안 보냈기를 바라고, 어, 원래 기획을 차근차근 자, 계획을 차근차근 잘 진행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일 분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남은 삼 분기 동안 또 열심히, 어, 이천이십사 년도를, 어, 보내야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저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어, 조금 더 노력하고, 어, 제 스스로를 독려하고 다짐하도록, 어, 다짐, 마음의 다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구독자님들, 어, 봄이니까, 어, 약간, 어, 좀 맛있는 거 먹고 어디 가서 여유롭게 소풍 같은 거, 어, 괜찮나? 어, 가서, 어, 커피도 한잔하고, 어, 뭐 이렇게 즐기면 좋지 않겠습니까? 제가 또 시-, 아침에 갔다가 시장에 갔는데, 어머, 냉이가 벌써 있는 거예요. 냉이, 어, 냉이랑 달래가 있는 거예요. 아, 그거 보고, 와, 야, 역시 봄이구나. 어, 봄에는 냉이 된장국을 먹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좀 사왔는데, 음, 봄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있는 음식이나 시간을 보내고, 보내면서 여유로운, 어, 예, 어, 곧 주말이 있으니까 주말이나 뭐 평일이나 언제가 되었던, 어, 좋을 때, 어, 그런 봄을 느낄 수 있는 여유로운, 어, 시간을 좀 보내면 좋지 않겠습니까? 저도 이 봄의 여유로움 느끼면서, 어, 그, 그, 이 그림을 보면서 제가 좀 고민에 빠져있는 그런, 어, 여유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제발 그림 좀 그리자. 음. <laughs>